어, 어젯밤 그 폭우로 지금 그 휩쓸고 나간 그 수해 현장입니다. 어, 지금 참 이렇게, 예, 이 넷 가루는 저렇게 이 뚝이 전부 다 이렇게 쓸려 나갔고요. 어, 지금 어, 저 집 한 채가 보이는데요. 저기까지도 어, 그 물이 무릎까지 차올랐다고 합니다. 지금 어, 봉사 어, 하시는 분들이 와서 어, 지금 이, 지금 그 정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보면은 어, 저희 지금 이 단호박 포장도 뭐 이, 더 이상 그 이렇게 회생할 이런 음, 기미는 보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저 두고 봐야 알겠지만은 어, 이런 식으로 한참 지금 착과되는 과정에서 지금 예, 이렇게 휩쓸고 나갔기 때문에 막 흙으로 뭉쳐놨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게 좀 이 뚝이 여기가 좀 높고 여기가 낮은 논입니다. 하기 때문에 온갖 쓰레기가 다 지금 이 호박밭으로 지금 와서 나뒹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호박 밭은 뭐 손 댈 수도 없습니다. 이제 땅이 좀 마르면은 저 쓰레기들이나 이렇게 주워내는 길밖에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저희 이제 그 가족이 먹으려고 그 텃밭 농사로 짓고 있는 어 지금 그것을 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보시다시피 요 땅콩이 이런 식으로 두둑 그 흙이 다 쓸려 나갔습니다. 이렇게 쓸려 나가서 이렇게 뿌리가 다 아, 나오고, 자, 이제 한참 막 열기 시작하잖아요. 예, 열기 시작하는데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 다 휩쓸려 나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예, 흙을 파서 지금 돋우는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해주고 있고요. 어, 지금 고구마도 똑같은 현상이었었는데 어, 지금 고구마는 어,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졌습니다. 어, 지금 오전 중에 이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졌고, 여기는 물만 빠지면은 예, 모래땅이기 때문에 예, 뭐 이렇게 일하는 데는 땅이 질거나 뭐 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렇게 지금 그런 작업을 그냥 하고 있고요. 어, 이건 뭐 이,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은, 자, 이렇게 팝콘 옥수수도 이렇게 세워놔서 이제 돼 있고요. 자, 여기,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수박밭입니다. 근데 완전히 휩쓸고 나가버렸어요. 예, 그 완전히 그 이렇게 여기는 멀칭하고 심어놨는데 완전히 다 똘똘똘 말아서 어, 저 논에다가 저 지금 호박밭으로 어, 가서 지금 있고요. 어, 그래서 어, 바로 어, 여기 이런 데로 이렇게 저 가 있는 겁니다. 아, 지금 예, 이렇게 휩쓸려 나가서 여기다 갖다 이렇게 막 붙여버렸네요. 지금 한참 수박도 막 착과가 되는 중이거든요. 근데 저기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어, 그리고 요 참외 같은 경우 요거 조금 남았는데 완전히 이 흙 범벅에 나서 소용없습니다. 이건 다 죽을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는 그 이 생강을 심어 놨던 자리인데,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남고, 일곱 개 남고 나머지는 다 휩쓸려 나가 버렸어요. 없어요. 이게 다 생강 심었던 자리거든요. 어, 여기까지가. 근데 완전히 없고, 어, 지금 현재 옥수수는 지금 말뚝을 박고, 어, 대충 세워놨습니다. 대충 이제 이 한참, 예, 뭐야, 옥수수가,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수염이 나와서 막 연근은 이렇게 흙투성이가 됐기 때문에 과연 제대로 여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아직 뿌리가 완전히 뽑혀 나간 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냥, 어, 이렇게 대충, 예, 세워놔 봤습니다. 뭐 여기 강낭콩 심었던 자리는 강낭콩은 지금 익은 건 따고 나머지는, 어, 전부 다, 어, 제가 볼 때는 이건 날이 들어도, 어, 시원찮습니다. 지금 이렇게 다 범벅을 해놨기 때문에, 예, 이러한, 음, 지금 상황입니다. 이건 뭐 누가 와도 뭐 도와줄 이런 일도 없고요. 음, 저도 뭐 제가 할 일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물이 완전히 지금은 뭐 어느 정도 빠지고 했지만은 물이 완전히 말라서 어, 들어가서 저 쓰레기나 좀 다 주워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예, 우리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그 뚝에 심어놓은 땅콩까지, 예, 좀 정리하고 어, 들어가려고 합니다.